네, 안녕하세요. 귀농과 호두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2022년 5월 16일이고요. 잠시 제가 농장에 와서 지금 제초 작업을 좀 하다가 제초제를 좀 뿌리다가 최근에 지금 공통적으로 질의하시는 것들이 있어서 하나 좀 설명드리려고 영상 촬영을 시작을 했어요. 오늘은 지금 말통 제초제로 지금 저는 주간에서 이쪽만 살짝 쳐요. 여기만 살짝 쳐서 나중에 박쥐나방 피해를 좀 예방하거든요. 지금 살짝 쳤으니까 일주일 정도 있으면 다 마를 거예요. 지금 이런 것도 전에 이제 제초제를 줬기 때문에 지금 말라 죽은 거고, 요렇게 1년에 한 3번, 4번, 짧게는 2번 정도만 하면은 제초 작업 없이 넘어가고, 옆에는 보시다시피 이제 풀을 키우고 나무 주변만 제초제 뿌려서 미리근이라는 제초제 뿌려서 이제 하고, 제가 다음 언제 시간 날 적에는 제초제 조금 괜찮은 거 추천을 좀 해드릴게요. 가성비가 상당히 뛰어난 것들. 우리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런 일반적인 잡초제는 제가 근삼이랑 효과가 똑같다는 미리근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그거 가격도 한번 공지해 드렸을 거예요. 다음에 추가로 드릴 거고, 그리고 쇠뜨기라고 해서 잘 안 죽는데 그거 죽이려고 하면 뭐 25,000원짜리 뭐 이런 거 사야 되는데 뭐 9,000원에 가성비 좋은 제품이 있어요. 그거 다음에 한번 설명드릴 거고, 오늘은 뭐 촬영하려고 하는 거냐면요. 이게 지금 식재 후 이제 올해 이제 가을이라든지 봄에, 작년 가을이라든지 올해 봄에 식재했으면 지금 보시면은 나무가 요만큼 되거든요. 지금 한 무릎 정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수형이 나와요. 근데 지금 이게 정도 50cm 정도 자랐어요. 근데 이제 50cm 자라게 되면 조금 수형을 잡고 싶어 한다든지 아니면 전정을 하고 싶어 하신 분들이 계신데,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 지금 나왔거든요. 일단은 이 상태에서 한 지금이 오늘이 5월 16일이니까 6월 말 7월, 아니, 5월 말 6월 초가 되면 지금 50cm, 60cm 되거든요. 거의 1m 자라요. 그러면은 지금 상단에서 지금 위에 밑에서 한 30cm에서부터 나오기 시작했는데 지금 7개인데 한 4개라든지 3개라든지 5개 남기고 다 잘라버려요. 다 잘라버리고 한 3개에서 5개 각도 보고서 남겨놓고서 그때 이제 아연도 철선을 이용해서 확 눕혀주는 거예요. 확 눕혀주고 눈을 보고 요 밖에 나간 거 3개 눈을 보고 강전정을 쳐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7개였는데 줄기가 예를 들어서 4개만 남겼다. 그러면 3개가 줄어든 거고, 또 1m 정도 자랐을 적에 한 70cm에서 65cm를 자르거든요. 그러면은 나머지 한 30에서 35cm 남두면 4가지가 네 가지도 지금 반 이상이 지금 잘려 있는 거잖아요. 그러게 되면 나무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 나무가 지금 자르기 전에는 뿌리랑 지상부랑 지하부랑 팽팽하게 지금 성장할 수 있게끔 비율이 맞았는데, 자르게 되면은 땅에 뿌리는 많고 그러니까 지하부에 땅 속에는 뿌리는 많고 지상부의 줄기는 작잖아요. 그러게 되면 내가 원하는 대로 결과지가 팍팍 튀어나와요. 팍팍 튀어나오거든요. 그렇게 해서 한 3개씩 줄기마다 3개씩 받는 건데, 그렇게 되면 보통 한 7주 정도, 2주에서 3주 정도 지나면 눈이 나오기 시작하고, 그 사이에 이런 데서 자마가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런 거는 훑어주면 되거든요. 다 훑어주고 내가 원하는 쪽에서만 나오는 건 살려놓고 나머지는 다 훑어주고, 2주에서 3주 정도 지나면 눈이 나오고 4주 정도 지나면 또 1m 자라요. 그랬을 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올해 제가 보여드릴 건 6월 1일 정도 초에 7가지 중에서 한 3가지는 아예 없애버리고 4가지만 한 3분의 2 정도로 절단하게 되면 6월 1일 날 했으니까 한 7월 한 20일 될 거예요. 7월 20일 되면 또 1m 커 있어요. 그때 또 자르면 7월 20일이니까 9월 초, 9월 초 되면 또 세 번째, 이제 세 번째 자른 거네요. 결과지 세 번 만들고 나서 9월 20일에서 거의 25일, 30일까지 커요. 그렇게 해서 결과지를 올해는 저를 이제 따라서 하시면 한 3번 정도 만들 수 있는 거고, 그러니까 남들이 1년 키울 거 3년 키운다고 보시면 돼요. 또 올해는 만약에 관수시설을 해 놓았다든지 내지는 물을 줄 수 있다 그러면 저처럼 한 결과지를 한 3번 정도 만들 수 있어요. 이제 성장에는 상당히 좋은 날씨인데 비가 안 오다 보니까는 가뭄 피해 때문에 나무가 말라 죽을 수가 있고, 지금 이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 같은 건 배수로에 지금 물 받기 시작했거든요. 이렇게 물 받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물 한번 딱 채울 거고, 그리고 나서 물을 한번 뺄 거예요. 이것도 지금 올 가을이냐 이제 내년에 식재했다고 보면 요만큼 자라있던 나무잖아요. 그랬을 때 여기 한 가지, 두 가지, 지금 세 가지 있죠. 그리고 가운데 하나 있고, 이것도 지금 보시면은 거의 뭐 한 50cm 이상 자랐거든요. 이것도 6월 초 정도 되면은 이제 강전정제가 해줄 거고, 이것도 보시면은 지금도 이것도 한 50cm씩 자랐어요. 근데 지금 밑에 보시면은 하단도 지금 나오잖아요. 저는 일단 처음에 다 봤다가 이제는 이런 하단 같은 거는 훑어내 주셔도 돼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키울 게 아니니까 이런 데 자마에서 나오는 것들은 다 훑어낸다는 거. 그리고 요거는 좀 더 받아볼 거예요. 이거 자를지 말지는 좀 판단할 거고, 요렇게 해서 지금 한다는 거고, 지금 뭐 제 나무는 암꽃이 좀 잘 나와요. 여기도 암꽃 있는데 뭐 띄셔도 되고 수정이 안 되면 저절로 떨어지니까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50cm 자랐다고 해서 이제 어떻게 수형을 잡는지 내지는 전정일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질의가 와서 지금 영상 촬영하는데, 만약에 요렇게 해서 수형을 잡아서 요렇게 아연도철선 눕혀 놓으면 어떻게 나오냐면 요 끝에서 이렇게 그냥 올라와요, 수직으로. 그러니까 두 번 잡아야 되니까 일단 1m까지 키우라고 말씀드리는 거고, 또 만약에 여기서 끝에를 자르면 어떻게 나오냐면 요 끝에서 그냥 쭉 길게만 나와요. 그러니까는 또 결국은 뭐냐면 성장 속도만 늦어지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일단은 한 1m까지 키우고 나서 제가 다음 영상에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는 그때 강전정하고 아연도 철선으로 수형을 잡아놓고 강전정 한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렸고, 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